마, 어서 온나. 이 어렵지 않은 어려운 레벨을 계속 해야지. 열쇠는 어디냐고. Box has key. 오케이. 박스가 없는데. 박스가 없어갖고. 박스가 없어갖고 뭐 비슷하게 하는 거지. 바바를 박스를 만들어 빼고 box is you를 동시에 하는 거야. Weak도 있는데 박스 두 개 있으니까 and도 있어. 오케이. 똑같이 이거 똑같아요. 지난번이랑 딱 아, 박, Baba is box 안 돼요. Baba is Baba래. Baba is Baba래. 그럼 어쩌겠노? Baba has key 할 수 있고 키, 음, Baba has key, Baba has key랑 Baba has key and key is you 는 안 되나? Key has you는 안 되고 key has Baba, Baba has key 아니면 Baba is you and has key, Baba is you and 이렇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네. Wow, wow, 이거 어, 문장이 어려워지네. 약간 초급에서 중급으로 올라간 영어 문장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럼 Baba is weak 하면 벽을 박으면 바바가 죽는다. 그리고 열쇠가 나타난다. 하지만 열쇠가 나타나봤자 난 안, 못 움직이니까 key is you를 해야 되네. Key is you 해야 돼. Key is you도 해야 되고 박스를 뭐 하겠노? 박스를 박, 박스를 어, 어, 어디다 까다 바까 박아 쓰노? Box is you. Baba is you and has box. 아, 이러 이 이 이래 되네 이래 되네 이래 되네 이래 되네 이래 열에 열에 열에. 하지만 Baba is weak도 해야 되네. 그럼 Baba is weak도 해야 되고 이거 벽에다 바꿔놓고 이렇게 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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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weak 아니네. Weak가 아니라서 잠깐만, 나 어떤 생각했었지? Baba is weak도 만들어야 돼. Box is you도 해야 되고 Baba is weak.
Box is weak. Baba is weak 해야 되고 바바가 바, 바바밖에 없으니까 지금 Baba is weak 필요하고 Baba has box도 필요하고 is가 하나 모자라네. 박스가 생기고 box is you도 필요함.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여기 <laughs> 아무거나 그냥 박으면 죽는다. 겁나 weak하네. 겁나 약하다. 오케이. 조금 우동사리를 이동시켜야 되는 레벨이 나왔어요. 이렇게 다 짓겠네. Has box and key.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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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a has box and key. 할 수 있죠? 아마도 그냥 해보는 거예요. 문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영어를 생각한 대로. 이렇게 되면 어떡하노? 되네. 이 박스 둘 다 안 되는데, 안, 그 박스가 색깔이 없잖아. Baba is weak를 만들 수 없네. 그치, 안 되죠. 두 개 다 생겨서 없으니까. 음, 그럼 말이 되죠? 게임상 두 가지 물건 나타날 수가 없어. Baba is you, Baba has, Baba is weak and has box. 오케이. 하지만 is를 하나 재활용해야 되는데 you를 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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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a is weak and you 이래 되나? <laughs> 이래 되는지 모르지만 만들 수 없어. Baba is weak and you 만들 수 없어. 일단 만들 수 없는데 아마 될 것 같은데 박스를 시작, 시도하면 되지. Box is weak and you. 영어라면 안 되잖아. 그 목적어가 하나는 Box is you and box is weak and you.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 알죠, 여러분? 박스는 약하고 너다. 이상하지? 왜냐하면 이 나열하는 단어들, 이 and로 매어져 있는 단어들이 체질이 달라서 그래. 이거는 형용사고 이거는 대명사. 그래서 서로 잘 놀지 않아. 하지만 이 게임상에서는 괜찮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만약에 만들 수 있었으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박스를 박스랑 바바를 지금 갖다 바꾸면 되는 거잖아. 되는 거잖아요. 아, Baba has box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Baba is weak and you has box. 이거 안 되잖아. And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생각 생각대로 안 된다. Baba is you and and has box. Box is you. 아이고. 비켜봐라. 열쇠야. Box is you. 똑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Box is you. Baba is weak도 만들어야 돼. Baba is you and weak. Box is you. And 하나 더 주세요. And 하나 더. And 하나 더 주세요. 이거 안 되죠? 아이고. <laughs> Box is you. Baba has box를 해야 돼. 아, 이래 되네. 이러면 이러면 되네. is 두 개 다 필요 없어. 이러면 되네. 오케이. 그럼 <laughs> 그러면 됐네. 그럼 box has key 하면 되나? 어, box has key. Key is open. Key를 만들어야 돼. 일단 열쇠를 만들어야 돼. 그래서 박스 <laughs> 지금 박스를 바꿔놨어요. 박스를 왜 하는지 두 개 있으니까 이 단어들이 두 개 있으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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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있으니까 뭐 할 수 있냐? Box has box 만들 수 있죠. Box has box를 만들 수 있어서 열쇠를 무제한 만들 수 있다. 박스를 어, box has box and key 이거는 안 되잖아요.
아, 가래 그냥. 그냥 가래. 아, box is weak. Box is weak도 해야 되고. 오케이. 하면 되잖여. 어, 됐네. 아따, 마 됐네. 열쇠 겁나 많이 만들 수 있네. 그럼 두 개밖에 필요 없죠. 왜냐하면 key is you 만들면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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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음, 적당히 어려운 거였어요. 적당히 어려워. 하나 더 할까? 하나 더 할까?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이번 편은 여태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 좋은 하루 됩니다..